여기도. 오랜만. 아버 오셨구요. 저기요, 여기 있네요. 너무너무 감사고 너무 힘들어요. 네. 다행스럽게. 날개들도 내가 걱정 안하게않아 날개들도 내가 걱정 안 하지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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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되게 좋은 시간들을 통해서 더욱더 또 앞에 뭐 있을 시간들을 기대하면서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 멋있게 또 가셔야 되는데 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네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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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